이거 설 낚시해야 될 것 같은데.
Why do I, baby, why do I love
됐다. 오.
자,
와우. 몰라.
드론 간다.
아, 해킹했구나.
뭐야 뒤에?
발키리 A 사이트 안쪽에 있다.
부상. 나 P4.
이거 빨간 핑 발키리.
응.
애씨 파괴탄.
잠깐만 연막 뿌리고 튀어야겠다.
아, 파괴지?
이거 안 터질 것 같은데? 팀도 못 부쉈다. 봐라. 아, 뭐야.
발키리 빨ping. 발키리 빨ping. 너가 깼고.
아, 와 있네.
있지. 연막 때문에 못 가겠다.
아 저기 여기 하필 여기 보고 있냐? 너무 늦게 좀.
아, 이게 방송으로 봐서 벽이 저런 건지 몰랐네. 아,
오.
아, 크래쉬. 미쳤나, 이거?
나 어떻게 하?
하하하. 나 클래시. <laughs> 아. 나 파괴탄도 없다고.
아카이탄.
아, 뭐야?
하. 개색 뒤졌다. 왜 점프 안 됨, 여기. 개 같네. 여기, 클래시. 뒤질라고. 짜, 짜, 짜.
뭐노?
클래시 어딨음?
어, 나 도망갔어요.
얘가.
그, 중앙계단.
야, A에 저기 있어.
중앙계단. 여기, 노란핑. 아! 짜!
잠깐만, 내가
저기, 삐용삐용 거리는 곳. 개쉑, 뒤졌다, 니는. P55 했다, 클래시한테. 아, 손광사.
아, 성광, 성광.
야, 안 통하던데? 타! 타! 오케이.
내 뒤에.
어딜 봐, 이 자식아.
気持ち! 気持ち! <laughs> 아, 잠깐만!
오호호호.
<laughs> 들어 살려야 돼. 이 새끼들 나온다고. 아, 떨어졌다.
어떻게 새끼야! 스폰 킬 당할 뻔했네. 스폰 킬을 둘이서 할라 했는데?
그러면 그 둘인갑다. 모찌랑 엘라.
아니, 멜루시랑 프로스트임. 프로스트 다운.
뭐야, 나가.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천천히 올라가는 중.
어, 뭐야?
발소리 내지 않고 천천히 빨리 올라가는 중, 빨리 올라가는 중.
야,
애쉬, 다운.
뭐야?
합한
아, 설마 이거 캅칸 영상 나오나?
본거 같은데.
씨부레. <laughs>
<laughs> 총알만 나왔네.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laughs>
다 나가노?
그니까.
이게 뭐야?
둘 남았노?
와우. 개노잼. 와우.
어, 뭐야? 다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씨.
와우. 이게 게임이냐?
어? 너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것도 롤처럼 도중에 나가면은 게임 못하게 해야 한다, 5분 동안. 에? 섀도우 레거시 때 크라고 패치 안하고 뭐했노?
S2 블리츠 S.
어, 한다 한다 한다.
저거 한 00, 2000년대 초반에 저런 이모티콘 쓰지 않았나?
맞다.
<laughs>
메이플 할 때.
아유, 우리 초등학교 때 쓰던 거예요 저거.
나 중학생 때쯤에. 나 중학생 때쯤에.
우리 초등학교 때 쓰던 거.
막 티 없는 눈물 이지랄하고 있고 막.
엥. 와, 그건 초등학생 때이.
씨발. <laughs> 아.
어?
아, 뭐야? 드롭 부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튀어나오고 있어.
게이덕.
아, 뭐임.
게이덕 4대4 밸런스 맞추기 게이덕.
미안해요 갈비.
4대4 밸런스 게이덕.
네. 있는 자리 지금.
말보다는 행동이지.
죽어있는데.
아님, 그 글라즈였어요.
말보다는 행동이지. 움직인다.
오,
행동이지.
밖에, 밖에, 밖에.
오, 어,
행동 easy. Outplay. 행동 easy.
와, 반동. 반동 씨야. 초계피 한 10% 남았다 10%.
Hey hey.
반동 치솟는다 씨.
바리게이트 제거가 안 돼.
무슨 그냥. 개멋있다.
여기 발소리 나는데? 비행이구나.
나가서 조지세.
연막.
달려라 달려 로봇.
어, 뭐야, 뭐야. 비행기가 또.
<laughs>
비행기 오늘 왜래 두드려 맞아, 우리한테. 이게 글라즈!
아,
이걸. 아, 뭐야? 아이, 이 새끼.
아이?
에코,
따세! 하나 부상, 따세 컷! 다 컷!
이거 B인가? 그 건너편 방에 있네. 건너편 방에 에코랑 리전 같이 있고.
야, 핑 찍으러 간다.
다운! 헤이, 모찌!
모티 조심.
기모찌! 연사 심해도 반동은 잡히네. 뭔데, 날라갔다.
약해.
<laughs>
GTV나 볼까?
어? 이 새끼 그냥 쐈는데 내
오케이, 바로 헤드.
이거 너무 안 다녀야겠다.
라이언 같이 있고.
컷.
나이스.
오케이, 또 헤드샷. 아, 반동 너무 심하다.
카피탕 그거 본다. 중간문.
잠깐만, 기어지러, 잠깐만.
엘라, 엘라 오셈, 엘라 오셈.
카피탕 돈다.
가만히 있으셈.
거기 니 뒤쪽으로 카피탕 돌았디.
엘라 가만히 있으셈.
가만히 있네.
아, 씨.
아, 내가 일라구나.
얘 대기 빨고 있다. 대기 빨고 있다.
나 피 5 남았어요.
카피탕.
힐!
힐 없다. 햄이 움직여서 이제. 가만히 있으랬다 얘가.
사포까, 씨. <laughs>
뭔데 보이나?
이거 사이트 딱 A 가서 설할 것 같은데. 아, A 우리 안에 있구나.
카피탕 컷. 디퓨저 여기. 끝났네.
그 디퓨저 쬐고 있어. 에.
와, 엘라 좀 빡세네.
캬, P90 소음기 좋네. 오, 뭔데? 우리 5 예비병력 할래? 아, 4 예비병력 할래? 저기 한 명 나갔는데.
아까?
뭐 하면 뭐 할 수 있노? 아.
LMG 있다, LMG. 돌격소총, LMG.
아, 예비병력?
난 MK 쓸래.
MK는 뭐임?
야, 저쪽, 야, 우리 팀 한 명 더 했는데, 얘 분명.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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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나가는 거야, 이거.
Good.
아, 이 새끼 대기 빨고 있네, 여기서.
관통 부상. 한 마리 부상. 아, 막지 마봐, 이씨.
오!
안으로 나왔다.
오! 이거 왜 안 터지노? 아싸, 탐지 지원 50점.
뭘 던지었노?
<laughs>
오, 저 총은 어코그 달려있네.
오! <laughs>
<laughs>
어, 어.
쌉간지.
저도 레드팀 기본 그거 아이가, 이거. 블루팀. 와, 기가지다.
와, 우리가 이런 걸 하다니.
<laughs> 오케이, 여기 운반저지. 핵인데, 고총 진짜. 여기.
여기 있다.
불비.
오케이. 음파 지원 개꿀.
갔다가, 씨. 트위치 있다.
나이스 카베.
뭐야.
어? 바로 한 발에 죽였다.
아, 위치 떴네. 아, 씨, 뜬 거네, 뜬 거네.
그 카베가 신문했다.
아, 씨.
아, 샷건이라서 애들 안 된다.
그냥 뻐기셈, 일단. 요 안에서만. 쟤 어차피 들어와야 돼. 아.
예. 두 발 다 쏘고 주마는 건 뭐였지? 카베 짤, 나이스. 아, 뭐하노? A 발견. 여기 오나보다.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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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하나.
어어. C4!
아!
좆됐다.